마반야바라밀. 오늘은 불교는 젊은 종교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뜬금없게 들리지 않으세요? 아, 그렇습니까? 뭐, 잘 알고 계시는, 잘 알고 계시는데 제가 또 중언부언하게 됐네요. <laughs> 네, <laughs> 어, 아닙니다. 예. 음, 생각해 보면은요, 부처님께서 출가하시고 깨달음을 얻으신 때에, 그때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상당히 젊은 나이였습니다. 삼십오 세에 깨달음을 얻으셨잖아요. 여기에 지금 삼십오 세 이하는 지금 한 분도 안 계시네요. <laughs> 그리고 삼십오 세에 깨달음을 얻으시고도 그 이후로 사십오 년을 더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깨달음을 이룬, 이룬 다음의 생애가 훨씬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젊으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 부처님께서 활동하실 때 저렇게 젊은 사람이 벌써 깨달음을 얻으셨겠느냐라고 의구심을 가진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딱 젊어서 깨달았다고 해서 불교가 젊은 종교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가만히 보면 젊음의 속성하고 불교의 속성이 비슷한 점이 많아요. 그리고 부처님의 생애하고도 닮은 점이 많습니다. 먼저 젊음은, 젊음은 미래가 결정이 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잖아요. 어떤 것도, 어떤 것도까지는 아니고 상당 부분이 결정되지 않았음을 말합니다. 불교는 내 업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될 뿐이지 지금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했지 미리 결정됐다고 하지 않잖아요. 내가 태생적으로 결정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태생적으로 어떤 계급을 타고났다고 해서 그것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또, 어, 지금, 지금 미리, 어, 하늘에서 너는 어떻게 살아라고 점 찍어줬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많은 것이 열려 있다는 점에서, 어, 정해져 있지 않다는 점에서 저는 젊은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공사상이 가만히 보면은 공사상이 비어 있다기보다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정해져 있지 않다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무아도 마찬가지. 나를 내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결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여러 가지 인연 화합물에 의해서 인연되어서 만들어진 것이지 그것이 완전히 결정체로 굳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 무아사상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 불교는 젊은 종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젊음의 특징 또 뭐가 있습니까?
음. 음, 예, 활발함도 있습니다만 방황도 있어요. 젊음은 젊은 사람 치고 방황하지 않는 사람 별로 드물어요. 뭔가 마음으로라도 방황을 합니다. 생각해 보면은 우리 부처님도, 부처님도 왕자로 태어나셨지만 왕자가 나에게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셨잖아요. 생각하시고 사실 출가 전에 계속 방황하셨다고 할 수 있어요. 출가한 이후에도, 출가한 이후, 이후에도 처음에 고행자를 만났고 고행자는 바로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명상 수행자 두 분을 만나시잖아요. 그분들을 만나서 명상을 완성했지만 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길을 떠나셨어요. 마지막으로 고행의 길을 다시 가십니다. 출가의 길을 가고 나서도 방황하셨다고 할 수 있어요. 젊은 시절에는 방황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방황하는 건 그게 젊은이의 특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방황은 유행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유행, 그 다음에 여행하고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방황을, 방황을 좀, 음, 부정적인 의미로 이야기하면 방황이라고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긍정적인 의미로 연결시킨다면 여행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출가 여행을 떠나신 거잖아요. 출가 여행을 떠나셔서 한편으로는 평생을 길에서 사셨어요. 그러니까 태어나실 때부터 길에서 태어나셨는데 길로 출가를 하셨다가 한 그러니까 이십구 년 동안은 궁궐에서 편안하게 사시다가 그 다음에 길을 떠나시잖아요. 출가의 길을 떠나신 이후에는 한 곳에 안주하지 않으셨습니다. 줄곧 유행을 떠나셨어요. 다시 말해 오늘날의 용어로 이야기하면 계속해서 여행하셨다는 거예요. 여행을 하셨다는 겁니다. 여행, 젊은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떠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젊은 시절의 방황은 다시 말해서 여행으로 연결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부처님은 열반하시기 직전에도 여행을 하십니다. 열반하시기 한 일 년 전에 열반 여행을 떠나셔요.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한 번씩 쭉 만나보고 제자들의 고민이 무엇인지 또 제자들이 현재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여행을 떠나셔요. 그걸 생각해 보면은요, 부처님의 인생은 여행의 연속이었다. 다시 말해서 연세 드셔서까지 젊은 사람처럼 여행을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도 불교는 젊은 종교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젊은이에게는 무한한 길이 열려 있잖아요. 앞으로 어떤 길도 선택할 수 있잖아요. 무한한 길. 그 다시 말해서 우리 불교도 마찬가지로 무한한 길을 앞에 열어놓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마지막 정점에는 해탈 열반이라는 궁극적인 행복의 요소가 있지만 그 이전에는 수많은 길이 불교에 열려 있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무한한 가능성, 인간으로서는 사실 다른 종교는 인간은 어느 정도 한계를 줘요.
인간이란 것은 신에게, 신의 피조물이다. 그래서 신의 경지까지 오를 수가 없잖아요. 신보다 위대한 존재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는 신보다도 위대한 존재, 신보다도 위대한 존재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위대함을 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깨달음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입니다. 위가 없고 평등하다는 거예요. 높고 낮음이 없기 때문에 평등하다고 하는 겁니다. 평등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무한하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이에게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 있듯이 불교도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는 점에서 젊은 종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젊은이의 특권은 모험하고 도전하는 것을 즐기는 거잖아요. 근데 부처님의 생애가 가만히 보면 모험하고 도전하는 것의 연속이에요. 출가도 모험이잖아요. 응? 집안에 가만히 계셨으면 왕자가 될 판인데 그걸 버리시고 허허벌판으로 나가셨잖아요. 허허벌판으로 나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모험이었고 도전이었다는 거예요. 모험하고 도전하는 걸 부처님은 생애 내내 하셨다고 할 수 있어요. 처음에 명상 수행을 하다가 명상, 여기서 아주 명상 수행터에서 당신의 지위를 보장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떠나셨고, 나중에 첫 제자들을 많이 배출하고 나서도 그 제자들을 다 뿔뿔이 흩어지게 하고 또 길을 떠나셨고, 그렇게 모험의 연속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불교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젊음의 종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불교를 보면은 꼭 그렇지만 않잖아요. 대체로 오히려 좀 노쇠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불광은 본래 큰 스님께서 여실 때만 해도 아주 젊은 성격을 딱 그대로 닮으셨어요. 응? 그냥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진짜 젊음의 종교로 다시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권위주의 카리스마에 의존하지 않고 소통하고 서로 대화함으로써 한편으로는 우리가 함께 불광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런 장을 만들어 나갈 때, 어, 진취적이고 또 모험적인 자세를 견지해 나갈 때 비로소 젊은 불광을 만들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교는 젊은 종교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반야바라밀.